시편 십칠 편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일 절 오 여호와여, 내 의로움을 들으소서. 내 울부짖음을 돌아보소서. 내 기도에 귀 기울이소서. 거짓없는 내 기도를 들어주소서. 의로움은 체데크입니다. 자신에게 불의함이 없다는 사실을 말하고 있습니다. 일 절은 삼중 명령형입니다. 들으소서, 돌아보소서, 귀 기울이소서. 세 동사 모두 강세 명령형으로서 이제는 더 물러설 곳이 없는 극한 위기 가운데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자신의 기도를 들어주셔야만 이 위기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간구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마지막 명령형인 귀 기울이소서는 원문상으로는 다른 사람의 말을 듣기 위해서 자기 손으로 두 귀를 잡아 편다는 의미입니다. 듣는 태도에 있어서의 적극성이 포함되어 있죠. 다윗은 이 단어를 강세 명령형을 사용함으로써 자신의 기도를 적극적으로 들어주실 것을 하나님께 강력하게 촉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절 주는 언제나 공정하신 분이십니다. 주의 눈으로 결백하게 살펴봐 주십시오. 공정하다는 단어는 법적 용어입니다. 이 단어로 봐서 지금 다윗은 부당한 비난과 공격을 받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행위에 대해서 재판장이신 여호와께 재판을 받고자 하는 것입니다. 자신이 하나님의 눈에 조금도 거리낌이 없이 의로운 자로 인정될 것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삼 절 주께서 내 마음을 자세히 살펴보시고 밤에도 나를 살피셨습니다. 나를 시험해 보신다 해도 아무것도 찾지 못하실 것입니다. 나는 내 입술로 죄짓지 않기로 작정했습니다. 살펴보고 살펴보고 시험해 본다는 동사는 모두 완료형입니다. 이것은 여호와께서 다윗에 대한 조사를 이미 마치셨다는 사실을 나타냅니다. 이런 삼중적인 표현은 그분이 다윗을 완벽히 알고 계신다는 사실을 강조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밤으로 번역된 단어는 원래 시간상의 밤을 의미하는 단어이지만 본문에서는 비유적으로 다윗이 가장 힘든 시기를 보내던 때, 다윗의 생애에서 소망의 빛이 거의 보이지 않던 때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밤에도 살피다, 권고하다는 단어는 원래 하나님께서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언약 백성을 직접 방문하시고 찾아오시는 것을 나타내는 단어입니다. 시험해보다는 단어는 금은이나 금속 등을 용광로 속에서 재련하는 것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특히 깨끗하게 정련시키는 데 강조점이 있습니다. 이 단어는 시편 백오 편에서 요셉이 자기 형제들에게 팔려서 이집트에서 종살이하며 고난당한 것을 묘사하는 데 사용된 단어입니다. 다윗 역시 전생애를 통해서 까닭을 알 수 없는 고난을 수없이 당했지만 그런 고난이 자신의 삶에 대한 선한 목적을 가지고 계시는 하나님의 오묘한 섭리에 따른 것임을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나를 시험해 보신다 해도 아무것도 찾지 못할 것이라는 표현은 이 시의 배경이 되는 대적들의 부당한 핍박 사건과 관련하여서 대적들로부터 고난당할 만한 아무런 이유가 없다는 사실을 말하고 있습니다.
사 절에서 오 절, 다른 사람들이 어떠하든 나는 주의 입술의 말씀으로 멸망하는 사람들의 길에서 나 자신을 지켰습니다. 내가 주의 길을 가도록 붙잡아 주셔서 내 발이 미끄러지지 않게 하소서. 삼 절에서는 마음에 초점을 맞춰서 자신의 의로움을 말했다면 사 절, 오 절에서는 외부적으로 드러나는 행위에 초점을 맞춰봐도 자신에게는 아무런 흠이 없다는 사실을 강변하고 있습니다. 이 문장에서 가장 강조되는 단어는 나는 이라는 단어입니다. 히브리어에는 일반적으로 동사에 주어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특별히 인칭대명사를 따로 쓰지 않습니다. 그런데 주어를 강조하고자 할 때에는 인칭대명사 주어를 따로 씁니다. 다윗은 다른 사람은 몰라도 자기 자신만큼은 하고 자신의 죄 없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가 의롭게 살 수 있었던 비결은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산 데 있었습니다. 사 절에 멸망하는 사람들의 길과 오 절에 주의 길을 대조하고 있습니다. 사 절의 길은 사람들이 자주 왕래하는 대로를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반면에 오 절의 길은 사람들의 왕래가 별로 많지 않은 좁은 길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이런 대조를 통해서 다윗은 멸망하는 사람들의 길은 다수가 따르는 삶의 방식이고 반면에 하나님의 길은 소수만이 따르는 삶의 방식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칠 절, 주를 신뢰하는 사람들을 그 적들에게서 오른손으로 구원하시는 주여, 주의 크고 놀라운 사랑을 보여주소서. 위기 상황 중에 있는 다윗이 구원받는 모습은 주의 헤세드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크고 놀라운 주의 헤세드를 보여주는 일이 될 것입니다. 칠 절에 나타난 핵심 표현들은 과거에 모세가 출애굽 과정 중에 불렀던 노래에서 나타나는 말들입니다. 헤세드와 오른손과 크고 놀라운 이런 표현들이죠. 다윗은 자신의 구원이 출애굽을 가능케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운 역사를 통해서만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더 나아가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국가의 유지를 위해서도 과거 출애굽 때와 같은 하나님의 적극적인 개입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요청의 의미를 담고 있는 것입니다. 십 절, 그들은 자기 뱃속만을 기름으로 채우고 입으로 거만하게 말합니다. 원문대로는 그들은 그들의 기름에 갇혔습니다. 그들의 기름이란 필요 이상의 칼로리가 체내에 축적돼서 잉여 지방분으로 남아있는 상태를 나타냅니다. 다윗의 대적들이 풍요로운 삶을 살고 있고 불의한 방법으로 사람들을 착취한 결과임을 경멸과 비하의 뉘앙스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십일 절, 그들이 나를 쫓아와서 나를 에워싸고 땅에 메어치려고 노려보고 있습니다. 땅에 메어친다는 것은 진리의 길에서 이탈하게 하거나 상대를 파멸에 빠뜨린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악인들이 다윗을 에워싸고 주시하는 이유는 다윗을 넘어뜨리기 위해서라는 것을 밝히고 있죠. 십사 절, 오 여호와여, 주의 손으로 이런 사람들에게서 나를 구하소서. 그들은 자기들의 몫을 다 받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주의 재물로 자신들의 배를 채우고 그 자식들도 풍족히 먹이고 남은 재산을 자식들에게 남겨주었습니다. 이런 사람들이란 원어로는 세상 사람이란 뜻입니다.
여기서 세상은 미끄러지다, 흐르다 라는 동사에서 나온 명사입니다. 물처럼 흘러가 버리는 덧없는 세상을 의미합니다. 금생에서 분깃을 받은 사람들의 그 분깃이 영원한 것이 되지 못하고 덧없이 끝나버릴 것을 강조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 덧없는 세상에서 낙을 누리기 위해서 불의한 재물을 쌓습니다. 자기들의 몫을 다 받았다는 것은 내세에 그들을 위한 분깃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말하고 있습니다. 주의 재물이란 말은 원어로는 숨겨진 보물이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 악인의 것으로 사용하지 못하도록 금지한 것을 악인들이 불법적으로 접근해서 자기 것으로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영역을 넘어서 월권을 행한 것입니다. 그 자식들 할 때 자식이란 단어는 젖먹이, 유아를 가리킵니다. 악인들이 재산을 관리할 능력조차 없는 나이 어린 젖먹이에게 남은 재산을 남겨준다는 것은 이들이 얼마나 많은 재산을 자기를 위해 쌓아두었는지를 반증하는 것입니다. 남은 재산 할 때 남다는 단어는 초과분, 잉여재산이라는 의미입니다. 악인이 죽을 때 유산으로 남기는 것이 아니라 살아있는 동안 쓰고 남은 잉여재산을 뜻합니다. 십오 절 나는 떳떳하게 주의 얼굴을 볼 것입니다. 내가 일어날 때 주를 닮아가는 것으로 만족할 것입니다. 나는 이라는 인칭대명사 주어를 썼죠. 다윗 자기 자신을 강조하기 위한 것입니다. 다른 사람은 어떻게 살든지 간에 나만큼은 이런 뜻입니다. 떳떳하게는 체데크입니다. 의로운 중에 라는 의미죠. 체데크란 단어로서 일 절과 이 마지막 절이 수미상관을 이루고 있습니다. 일어날 때는 원래 밤에 자고 아침에 깨어나는 것을 의미하는 일상적인 표현이지만 죽음 이후에 부활을 설명하는 단어로도 사용됩니다. 다윗은 구약에서 희미하게 계시되고 있는 부활신앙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의 부활신앙의 핵심은 현세에서 내세로 이어지는 단순한 삶의 연장이 아니라 내세에서 하나님과 더욱 친밀한 관계를 가지고 하나님의 축복으로 인해 누릴 영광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것입니다. 이런 사실을 마지막 절에 주를 닮아가는 것으로 만족할 것입니다로 표현했습니다. 이 시가 우리에게 큰 호소력을 갖는 것은 다윗이 처했던 위기가 오늘날 성도들이 처한 상황과 별반 다르지 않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오늘 십칠 편에서 다른 사람은 어찌하든 나는 이라는 말을 여러 번 고백합니다. 다른 사람들이 어찌하든 나는 주의 말씀으로 나 자신을 지켰습니다. 다른 사람은 어떠하든 내가 주의 길을 가도록 붙잡아 주소서. 다른 사람은 어떠하든 주께서 응답하실 줄 믿고 내가 주를 부릅니다. 다른 사람은 어떠하든 나는 떳떳하게 주의 얼굴을 볼 것입니다. 나는 주를 닮아가는 것으로 만족할 것입니다. 다른 사람은 어떻게 살든지 간에 나만큼은 주 앞에서 체데크를 지키겠다. 이렇게 고백한 것입니다. 우리도 이렇게 고백할 때 고난 가운데서도 좌절하지 않을 것을 믿습니다. 그런 고백이 있는 시간 되기 원합니다.